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에서 인사드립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네, 제가 그동안 굉장히 굉장히 바빠서 영상을 찍으러 들어올 수 없었고, 그리고 영상을 좀 찍고 이렇게 하려면 좀 넓고 깨끗한 공간 이런 것이 필요한데 그게 지금까지 없었고, 사실 지금도 굉장히 더러운데 한쪽으로 약간 이렇게 슥슥 치우고 일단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너무 공백이 길어도 여러분들이 저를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도 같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약간 너무 이제 오래 쉬면 다시 돌아올 때 또 낯가리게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은 사실 별 주제는 없고요. 그냥 제가 한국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약간 겪었던 일들, 뭐 있었던 일들, 그런 이야기를 해보면서 제가 좋아하는 만년필에 좋아하는 잉크를 넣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하여 잉크 리뷰를 빙자한 티엠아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잉크 리뷰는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지난해에 보여드렸던 잉크밴트 캘린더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든다, 이 색깔은 진짜 꼭 소장해야 한다 라는 그런 컬러들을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 중에 하나인 이 weeping willow라고 하는 색깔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수양 버드나무라는 네, 뜻이고, 제가 그때 willow tree는 뭔지 아는데 weeping willow가 뭔지 몰라갖고 흑흑대는 수양버들, 아니 버드나무 이랬다가 네, 그게 수양버들이라는 걸 깨닫고 조금 창피했는데요. 앞으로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단어를 배우는 거죠. 그래서 요상하게 생긴 병에 들어있습니다. 사실 제가 디아민의 이런 뭔가 한정판 병을 가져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저는 굉장히 그냥 베이직한 디아민의 유리병만 가지고 있었는데 요런 병은 또 처음인데 굉장히 굉장히 약간 요상하게 생겼어요. 그 제가 되게 요상하게 생긴 엽서, <laughs> 엽서를 세워놓는 이 클립을 갖고 있거든요. 네, 이 스위스에 가시면 파울 클레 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시면 이제 파울 클레라는 그런 화가 겸 아티스트의 작품을 모아놓은 그런 곳인데, 거기에 가면은 이 요상한 네, 친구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하고 있는 네, 요 클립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엽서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세워놓는 용도로 쓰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약간 뭔가 약간 비슷해요. <laughs> 뭘 의도하고 이런 병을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잉크 색은 예쁘니까요. 저희가 작년에 확인을 했으니까요. 그 수많은 펄잉크 속에서 확인을 했으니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냥 그 영상 가서 보시면 되긴 해요. 같은 잉크니까. 그치만 또 본병이라고 하는 것은 금액도 새롭고 기분도 새로우니까 저희 한번 본병을 써보도록 하죠. 참고로 잉크밴트 캘린더의 모든 잉크를 제가 한국에 가져오지는 못했고요. 그 펄잉크가 대다수라서 사실 한국에 가져와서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께 나눔을 하려고 했었어요. 원래는 그러면 참 좋겠다. 왜냐면 저는 펄잉크를 좋아하지 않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좋아하는 분들도 꽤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보다는 저는 막 책상에 엎고 막 난리 부르스를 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훨씬 더 예쁘게 잘 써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제가 삼 년간의 저의 세간을, <laughs> 저의 살림살이를 캐리어 여섯 개에다가 전부 우겨 넣다 보니까 공간이 부족해서 펄잉크를 들고 오기에는 그 너무 이제 제가 사랑하는 소중한 기타 등등의 것들을 놓고 와야 됐기 때문에 펄잉크는 과감히 쓰레기통에 버리고 왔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펄잉크는 없고요. <laughs> 올해, 올해 제가 잉크밴트 캘린더를 하게 된다면 네, 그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께 네, 과감, 과감하게가 아니고 다 너무나 감사히 네, 가져가 주시면 감사합니다라는 네, 그런 마음가짐으로 나눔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되게 네, 나눔하고 싶었거든요. 네, 약간 제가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는 친구들이라서. 아무튼 그래서 한번 저의 몽블랑 마이스터 스틱 십사, 맨날 헷갈려. 일사구 혹은 육 <laughs> 둘 중에 하나. 일사구인 것 같, 일사육인 것 같기도 하고. 네, 맨날 헷갈리는 이 친구 안 써져 있어요. <laughs> 지난번에 리뷰할 때 네, 그 영상 제 밑에 걸어 놓을 테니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요 마-, 몽블랑의 마이스터 스틱에다가 잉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간 평소와 텐션이 조금 다르거나 까먹은 것들이 엄청 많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네, 제가 근 한 두 달을 뭔가 되게 온전한 정신 상태로 편안하게 글을 쓰거나 일기를 쓰거나 잉크를 탐닉하는 네, 그런 시간을 갖지 못했습니다. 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 삼 년 동안 살던 곳을 그것도 해외의 그 적을 정리하고서 이렇게 돌아오는 일이 그리 쉽지만은 않은지라 않았던지라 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저도 요즘 약간 느끼고 있어요. 아, 이것은 나의 정상 상태가 아니다. <laughs> 조금 이상하다라는 것을 네, 느끼고 있는데요. 그게 영상으로 드러났다면 제가 아마추어인 탓이겠고 네, 여러분들이 그걸 불편하게 느끼셨다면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뻔뻔해지는 것도 약간 그 부작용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잉크를 넣어주었고요. 잉크를 넣는 것도 처음이에요. 한국에 와서 이렇게 만년필에다가 잉크를 넣은 게 처음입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저의 집 상태가 말이 아니었고 일단 이사를 했어요, 여러분. 네, 저의 그 주소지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어딘가 <laughs> 여러분이 모르는 곳, 하지만 곧 알게 되실지도 모르는 네, 그런 곳으로 이사를 했고요. 그리고 직장도 구했습니다. 네, 사실 그게 제일 저의 큰 걱정거리였는데 다행히 너무나 감사한 인연과 그리고 운이 좋아서 네, 벨기에에서 오자마자, 진짜 오자마자 시월부터 출근을 하게 돼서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영상이 살짝 뜸해진 것도 없잖아 있고요. 저도 이제 여러분들과 똑같은 직장인의 그, 그러니까 저의 삼 년 전 제가 하던 네, 비슷한 롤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직장인이라는 네, 그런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백수가 아니고요. 네, 그래서 누가 저의 직업을 묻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회사원이라고 네, 대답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직업을 갖게 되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번 글씨를 써볼까요? 되게 되게 오래된 저의 엠디 노트예요. 진짜 옛날 제가 그 처음 약간 블로그에다가 리뷰를 했던 이천이십 년에 <laughs> 게시를 한 저의 엠디 노트인데 사실 <clears throat> 이 노트를 쓰다가 다른 노트로 옮겨가기도 했고 <clears throat> 네, 제가 목 상태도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한국말을 할 기회가 엄청 엄청 많아져서 목을 많이 쓰다 보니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근데 이거는 차차 나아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삼 년 동안 목을 쉬어주고 이렇게 라라 샤라샤라 이렇게 굴러가는 네, 그런 이상한 언어만 쓰다가 한국에 와서 이제 한국어를 쓰려고 하니까 목이 약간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느낌인데, 네, 이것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좀 이상하죠? 네, 이상한 것 같아요. 그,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인생에 큰 일을 겪으면 이상해져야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이상하지 않고서 그 큰 일을 버틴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정말 더 큰 어딘가가 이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고장이 나버릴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뭔가 일시적인 현상으로 내가 조금 정 위치를 못 찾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은 괜찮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사를 그 국제 이사를 <laughs> 하면서 깨달았는데요. 그 엄마가 이제 저한테 이사 선물로다가 식물을 주시겠다고. 저희 엄마는 식집사시거든요. 엄마 집에 가면 베란다가 그냥 정원이에요. 제가 엄마한테 약간 명함 카드 같이 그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농담으로다가 근데 정원사라고. 근데 이제 저한테 식물을, 아, 사실 선물 주시겠다 한 거는 아니고 제가 어떻게 보면 뜯어낸 건데 엄마한테. <laughs> 그래서 같이 그 농원 같은 화원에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식물을 고르고 그리고 화분도 고르고 그거를 갖다가 바로 분갈이를 해서 집으로 가져올, 가져올 수 있는 네, 그런 화원이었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 이제 저는 분갈이를 처음 해보는 거였거든요. 그 뭔가 흙을 그렇게 흙이 많다라는 걸 느껴본 적도 굉장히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놀이터에 가면 모래가 있죠. 근데 그거는 모래고 그 분갈이하는 곳에 있는 흙은 진짜 흙이었어요. 색깔도 흑색이고 안에 뭐가 막 섞여 있고 뿌리도 막 여기저기 있고 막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가 분갈이를 하면서 제가 든 생각이 뭐냐면, 엄마가, 아, 죄송해요. 오늘, 오늘 약간 이런 영상이니까 그 저희의 약간 과도기적 영상, <laughs> 정상 영상이 아닌 그런 영상이니까 티엠아이가 조금 있겠습니다만은 잉크 리뷰가 궁금하시면 저의 십이월에 고난과 역경의 잉크밴트 캘린더를 보러 가시죠. 네, 거기에 아주 짧은 리뷰가 있습니다. 아무튼간 그래서 그 원래의 화분에 들어있던 거를 갖다가 식물을 이렇게 꺼내는데, 일단 이 원래 화분에 들어있던 이 식물은 꺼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마사지를 하듯이 그, 네, 찬조 출연 저의 아름다운 그 휴지 케이스, 네, 찬조 출연해 주시겠습니다. 식물이랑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꾹꾹 꾹꾹 이렇게 눌러가면서 삼백육십 도를 전부 다 눌러줘야 이 안에 있는 이 식물이 그 쥐고 있던 흙이 비로소 이렇게 약간 움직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뽑으면 얘가 이제 그 안에 얼마나 오래 있었겠어요. 그래서 되게 뭐 뿌리가 흙을 이렇게 전부 다 감싸고 있고 되게 약간 꽉 잡고 있는 게 느껴져요. 그 뿌리가 이제 더 이상 자라나다 못해, 네, 이렇게 가해로 이렇게 자라나서 흙을 진짜 그 화분 모양대로 꽉 잡고 흙이 떨어지는 흙도 없이 굉장히 이렇게 옹골차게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엄마가 뿌리를 이렇게 다 풀어줘야 된대요. 얘가 너무 안에 꽉 끼어 있고 긴장을 해 있고, 그리고 어찌됐건 스트레스를 받는, 그러니까 이 분갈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사람이 이사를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집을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그래서 얘를 엄청 이렇게 막 풀어주고, 그래서 얘가 약간 헬렐레 이렇게 되게끔, 네, 흙을 이렇게 약간 다 솎아내주고 엉킨 뿌리를 좀 풀어주고, 그 와중에 얘가 끊기는 것도 있고, 네, 그런 상태가 돼서 이제 약간 얘가 말랑말랑해지고 조금 약간 부들부들해지면 그거를 갖다가 이제 새로운 화분에 옮겨 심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네, 그거를 하면서, 그러니까 분갈이라는 것을 처음 해보면서 조금 깨달았습니다. 그, 그러니까 내가 이상해져도 괜찮은 거구나 라는 것을 조금 깨달았고, 그리고 어찌됐건 이렇게 옮겨 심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스트레스 상황이거든요. 내가 원래 익히 알던 것, 혹은 내가 익히 살던 곳, 막 이런 장소적인 부분, 그 다음에 지식적인 부분, 그리고 인연, 그 뿌리가 네, 끊어지기도 하고 그런다 했잖아요. 내가 만나던 사람, 이런 것들이 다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게 바뀌는 것을 충분히 이것은 나에게 비상사태다 라는 것을 인정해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조금 이상해졌지만 받아들이기로 했고요. <laughs> 뭐 언젠가 돌아오겠죠. 십이월에 잉크밴트 캘린더 리뷰를 새롭게 시작할 때쯤 해서는 네, 그때는 제정신으로 돌아와서 열심히 또 펄잉크를 욕하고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그때는 조금 일도 익숙해지고 한국의 환경도 조금 익숙해지고, 네, 아직까지는 너무 행복하기는 하거든요. 그 원래 항상 먹던 것들이 이제 삼 년 동안 제가 먹지 못했고 이제는 다시 또 항상 먹을 수 있는 범주에 들어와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게 네, 밥, 밥을 먹다 보니까 사람이 살도 찌고, 그리고 먹는 게 행복하니까 행복도가 올라간 건 맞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삼 년 동안 살아오던 방식이 있는데 이제 그것이 또 변하게 돼서 그게 조금 약간 이상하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약간 생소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니까 적응이 되리라 생각을 하면서 이쯤 되면 저의 만년필도 잉크에, 새로운 잉크에 적응을 했으리라 생각하면서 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내려놓은 커피를 다 식게 내비뒀는데 이걸 조금 마시고서 잘 보이세요? 아, 죄송해요. <laughs> 보여주지도 않고 잘 보이세요? 이러고 있네. 음, 몰라. 이 각도도, 이 화각이라고 해야 되나? 이 화면의 각도도 조금 제가 아는 각도가 아니고, 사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쓰고 있는 책상도 제가 삼 년 동안 쓰던 그 구린 신발장 같은, 신발, 원래는 신발장 옆에 그 협탁 같은 걸로 쓰였던 네, 그런 식탁이거든요. 그래서 네, 그게 아니라 책상이라서 조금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몽블랑의 디아민의 작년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잉크밴트 캘린더였죠. 이천이십삼 년. 이게 근데 제가 또 그 디아민의 잉크밴트 캘린더 중에서 제가 좋아했던 게 다 펄잉크가 아닌 잉크였잖아요. 그게 몇 개 안 됐는데 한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아무튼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그 잉크들은 한국에 고이 잘 가지고 왔어요. <laughs> 걔네를 이제 고이 잘 가져와 놓고, 이게 병이 진짜 작거든요. 그래서 그 작은 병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본병이 있으면 참 좋겠다. 근데 또 이거의 본병이 저렴한 가격은 아니다 보니까 디아민치고, 그래서 또 용량도 많고, 그래서 아, 뭐를 살까라고 고민을 막 했는데 이 weeping willow를 포함해서 그 네 개의 색을 샀습니다. 네 가지 잉크를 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차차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거 외에 새로운 잉크는 하나도 없고요. 벨기에에 가지고 있던 제가 모아놨던 잉크들은 다 가지고 왔어요. 다 가지고 와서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중국산 잉크를 제가 원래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한답시고 소분을 다 그 약통에다 해서 벨기에에 가지고 갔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리뷰를 안 했죠. 리뷰를 할 정신도 없었고 약간 그 잉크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퀄리티가 좋은 느낌이 아니라서 손이 잘 안 가서, 다른 잉크 좋은 거 많은데 그걸 소분한 잉크를 또 번거롭게 쓰기에는 또 불편한지라 네, 리뷰를 안 하고 그냥 넘어온 게 있거든요. 그거를 여러분들께 리뷰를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만년필적으로는 그렇고, 그리고 만년필은 여러분들께 안 보여드린 만년필도 꽤 돼요. 그래서 그런 것도 네, 이제 차차 <laughs> 정신 차려서 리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거 말고는 제가 여러분들 몰래 만들었던 책들이 또 있고, 벨기에에서 네, 한국에 오기 전에 이게 사람이 이상해지려고 하니까 약간 정줄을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내가 원래 하던 것을 계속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원래 하던 게 뭔가라는 생각을 하니 올해는 제본을 열심히 했으니까 제본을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laughs> 벨기에의 생활이 죽을 때까지 제본을 하다 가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본을 열심히 했죠. 그래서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새로운 다이어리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짐을 싸다 보니 완성이 된 친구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걸 보여드리는 재미도 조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 모아왔던 것들, 네, 한국에다가 모아놨다가 이제 벨기에로 가면서 차마 가져갈 수는 없어서 엄마한테 떠안겼다가 다시 돌려받은 네, 그런 것들, 마스킹 테이프며 스티커며 메모지며 막 다이어리며, 다이어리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또 꽤 있고, 네. 그리고 이제는 한국어로 된 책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사실 제가 요즘 좀 약간 폭주를 하고 있거든요. 그 알라딘을 바로 그냥 플래티넘 회원으로 만들어버린, 네, 폭주를, 즐거운 폭주를 하고 있는데, 제 지갑은 안 즐겁겠지만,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읽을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네, 함께 읽을 수 있지 않을까. 네, 필사도 하고 서로 약간 의견도 나누고, 네, 그런 것 또한 같은 하늘을 공유하고 있는, 네, 재미고 즐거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네, weeping willow를 한번 써봤는데요. 제가 이 weeping willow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그 약간의 색분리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약간 되게 쇠똥구리 똥색인데 <laughs> 그런 약간 똥색인데 그 분홍색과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살짝 색 분리가 있었거든요. 약간 태가 뜨는 느낌으로다가. 근데 지금 보시면 엠디 페이퍼에다가 썼고 그리고 엠립이고, 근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그때 당시 십이월에 보여드렸을 때는 머들러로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두껍게 표현이 된 바가 없잖아 있는데 엠립으로다가 이렇게 만년필로 쓰게 됐을 때 별로 그렇게 색분리가 눈에 띄게 보이지는 않네요. 아마 조금 더 두꺼워야 이게 조금 보일까 싶은데, 근데 뭐 비딩이 딸린, 딸린다든가 이런 거는 조금, 조금 더 글을 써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그냥 약간 똥색인데 그 되게 황금 똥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애기 똥색 같은 네, 그런 느낌인데 근데 좀 분홍기가 도는 색이에요. 그래서 잉크가 이렇게 약간, 약간 중간에 좀 왈칵 나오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홍기가 돌아요. 그게 눈으로 보여요. 그래서 네, 재미없는 그런 갈색은 아니고 그렇다 보니 네, 쓸 때 막 너무 기본 잉크라서 되게 약간 재미없는 그런 갈색들도 있잖아요. 그런 갈색은 아니다. 그래서 네, 저는 본병을 구매를 했고 네, 갈색 좋아하시고 그리고 조금 약간 색 특이한 거를 좋아하시면은 weeping willow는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작년에 잉크밴트 캘린더에서 딱 두 가지만 원래는 본병을 구매하려고 했다가 아이, 나 이거는 또 이런 비슷한 색깔은 그러니까 약간 색 분리가 있는 친구 두 개를 구매하려고 했고 근데 이렇게 장바구니 담다 보니까 약간 그냥 색 분리 없는 약간 노잼 <laughs> 그런 색깔인데도 흔하지 않은 색깔 두 개를 더 추가해서 총 네 병을 구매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weeping willow는 색 분리 때문에 좋아했는데 그때 당시에 근데 역시나 그렇게 만년필에 넣었을 때도 약간 티가 난다. <laughs> 그게 막 세진 않아요. 근데 오히려 약간 그렇게 색 분리가 만년필에 넣었을 때 엄청 셌으면 그랬으면 조금 약간 약간 엠지 잉크 같은 <laughs> 느낌으로다가 네, 너무 음, 너무 너무 다 <laughs> 네, 책을 빨리 많이 읽어야겠어요. 단어 회복이 시급합니다. 그래서 너무 좀 정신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차분한 느낌으로다가는 나쁘지 않다. 원래는 막 더 길게 쓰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장소가 바뀌고 그렇다 보니 조금 약간 낯을 가리게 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네, 일기는 저 혼자 <laughs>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굉장히 이상하고 급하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네, 영상을 주기적으로 계속 올릴 거고, 그리고 사실 한국의 인터넷 속도에 매우 커다란 기대가 있어요. 과연 이 영상은 올리는데 얼마나 걸릴까? 벨기에에서는 영상 하나를 올리는데 거의 세 시간 넘게 걸렸기 때문에 자, 보통 잠잘 때를 이용해서 영상을 올리곤 했거든요. 걸어놓고 화면을 켜놓고 그냥 자는 거죠. 근데 한국은 그게 아니니까 빠른 인터넷 속도대로 저도 빠르게 빠르게 영상을 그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족한 영상 그리고 정상 범주를 벗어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